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대박 식당 과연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 골목 식당들이, 작은 식당들이 어떻게 하면 1등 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좀 연구해 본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제가 지금 있는 상권들이 그렇게 썩 좋은 상권은 아니거든요. 특히나 제가 지금 주력하고 있는 이 안양의 인덕원 옆에 있는 동편마을이라는 곳에 이 착한 코다리라는 이 자리 2층이고 좀 많이 사람이 좀 흐르는 자리다. 머무르는 자리가 아니고, 그리고 뒤에 상권은 많이 지금 죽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 가게 건물도 좀 많이 그렇고, 이 속에서 1등하기 위해서, 이 속에서 1등이 아니라 좀 잘 되는 매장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을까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7월 1일에, 2018년 7월 1일에 이 직영점을 맡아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월 3천만 원 팔던 매장을 지금은 그래도 하루에 250만 원에서 300 사이 좀 파는 매장을 만들었는데, 제 목표는 평균 매출을 그래도 300 이상으로 끌어올리는 게 제 목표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끌어올릴까 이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책도 많이 보고, 그리고 여러 가지 먹는 방송 중에 대박난 방송들을 많이 지켜봅니다. <laughs> 그리고서 그분들한테 배울 것이 없을까 많이 또 보고, 그래서 생생정보통이든 아니면 달인 어떤 프로든 장사의 신이든 서민갑부든 가리지 않고 굉장히 많이 봅니다. 근데 제가 그 중에 찾아냈습니다. 1등하는, 전국 1등하는 그래도 억대의 매출을 이렇게 월 억대의 매출을 하고 있는 분들의 공통점들을 제가 몇 가지를 발견할 수 있었는데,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억대의 매출하고 있는 분들의 어떤 공통점이랄까 하면, 첫 번째는 망해 보았다라는 것이죠. 망해 보았다라는 것. 주변에 제가 그 방송들을 보면서 단 한 분도 그런 말을 한 분이 없었던 것 같아요. 난 한 번도 망한 적이 없다라는 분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망했었다라고 표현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두 번째가 나옵니다. 망해봤고 너무 처절한 경험을 해보았기 때문에 이 성공한 요번에 그 상품에 대해서, 그 매장, 그 음식에 대해서 죽을 힘을 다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공통점이 죽을 힘을 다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죽을 힘을 다해서 연구하고 또 연구하고 노력하고 노력하고 했더니 성공했더라라는 말씀을 제가 많이 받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가 참 아이러니한 것 같습니다. 망했다, 망해봤다라는 거 하나, 그리고 망했기 때문에 처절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죽을 힘을 다했다라는 것.
그 처절함, 망했을 때 처절함을 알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정말 그 최선을 다하고 그 뼈를 깎는 고통을 감내해낼 수 있고 몇 년간의 어떤 지독스러운 그 싸움을 계속해 나갈 수 있었지 않았을까. 그 처절함을 알기 때문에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많이 힘드시죠? 저도 12월 들어서니까 저희 본점이나 산본 본점이나 이 인덕원 동편마을점, 직영점이 많이 전보다는 매출이 떨어지고 힘든 상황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살아남아야 됩니다. 우리는 뭔가 이뤄내야 됩니다. 남들이 다 망해 나 자빠지더라도 우리는 살아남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만약에 그런데 정말 많이 힘들다면 여러분은 이제 성공하기 위한 조건을 갖추신 겁니다. 여러분은 이제 치고 올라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럴 때 무엇을 해야 될까요? 성공하신 분들을 모방하시는 거죠. 그리고 너무 이것저것 많은 걸 모방하려 하지 마시고 잡는 거죠. 내 업종에서 내가 하고 있는 음식에서 정말 배울 만한 곳은 누군지, 그게 백종원 우리 대표님일 수도 있고 또는 뭐 다른 그 장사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일가라고 계시는 동네에 같은 뭐 100m 안에 있는 정말 대박집 있지 않습니까? 그런 집들을 자주 가서 보는 거죠. 이 집에서는 과연 뭘 하고 있는지, 이 집에서는 물 한 잔을 놓아도 과연 어떻게 놓고, 소주 한 병을 올려놓아도 정말로 어떻게 놓고 있는지 그걸 끊임없이 관찰하는 거죠. 그리고 직원 교육은 어떻게 하는지, 음식은 어떻게 만드는지 그 모든 것들을 세세하게 들여다보는 거죠. 그리고 그것들을 정하는 거죠. 나는 무엇은 하겠어, 무엇은 하겠어, 무엇은 하지 않겠어 정하는 거죠. 정한 다음에 성공할 때까지 물고 늘어지는 겁니다. 끝까지 밀고 나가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무언가 이룰 수 있지 않을까. 그 처절함을 알기 때문에, 망했을 때 처절함을 알기 때문에 그 힘들고 고통스러운 하루하루를 버텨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많이 힘드시다면 여러분은 이제 성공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처절함을 아시니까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오늘 어제까지가 내 힘듦의 끝이고 오늘부터는 나는 정말로 대박 사장이 되겠다, 대박 식당의 사장이 되겠다는 마음을 먹고 대박 나는 것들을 연구하시고 그것을 실행으로 하나씩 하나씩, 너무 많이 말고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정도를 정해서 그걸 꾸준히 인내력을 가지고 해 나가시면 반드시 성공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